안녕하세요. 오늘은 제네시스의 차종별로 할인되는 재고들 알아보겠습니다. 대량 구매를 통해서 차종에 따라서 200에서 700만원까지 특판 할인과 면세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이런 재고들을 어떻게 하면 저렴하게 구매 가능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차 구매하는 방법도 여러가지가 있습니다. 요즘은 할인은 물론이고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특판 할인 재고들을 모르시는 분들은 아직도 대리점에서 그냥 구매하시는 경우도 많은데요. 이런 특판 할인 적용된 재고들은 대리점에서 구할 수 없는 재고들이며 저희 같은 에이전시 업체를 통해서만 알아볼 수 있는 재고들입니다. 재고라고 해서 생산된지 오래된 재고들이 아니고요. 신규 주문을 넣어서 원하시는 사양으로 출고도 가능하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실제 즉시 출고 재고들이 결제된 리스트입니다. 보시면 차량별로 나와있으며 차량 가격에 따라 할인금액은 다릅니다. 소비자 가격에서 실제 결제된 금액 이얼마인지 보시면 할인금액을 알수 있습니다. 특판할인은 차량가격이 몇 퍼센트 이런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 가격이 비싼 차량일수록 할인금액 도 높아집니다. 다만 특판할인은 캐피탈에서 대량 으로 구매한 재고들이기 때문에 장기렌트나 리스로만 진행이 가능 하시고요 할인 금액 차이가 크기 때문에 원래 현금이나 할부로 생각했던 분들도 특판 할인된 렌트, 리스 견적 받아보시고 렌트 리스로 진행하신 경우도 많습니다. 견적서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위에 차량 가격이 나와 있고 아래 취득 원가가 있습니다. 재고마다 적용된 할인은 다르겠지만 특판 할인과 면세가 적용되면 보통 200에서 500만원까지 할인이 됩니다. 와우. 그리고 장기 렌트는 견적 안에 취등록세, 보험료, 세금까지 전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금 할부로 구매할 경우 면세가 혜택이나 특판 할인을 못 받는 것은 물론이고 차량가 외에 취등록세, 보험료, 세금까지 별도로 부담하셔야 합니다. 요즘은 할부이자도 많이 비싸기 때문에 반드시 할부, 렌트, 리스 견적 비교해 보시고 가장 저렴한 쪽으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업체는 특판 할인 재고들은 물론이고 2 1곳의 캐피탈 비교해서 저금리 상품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엔 재고리스트 보겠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전산으로 전국에 있는 특판 할인 재고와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재고리스트는 실시간으로 변동되니 자세한 건 문의주시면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